자, 이 시간에 교리 해설과 성경 해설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잠언 십육 편 일 절, 이 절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말씀드리기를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님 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하였습니다. 예. 예, 다윗의 시입니다. 예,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이 시편에 거의 뭐 상당히 많은 분량이 다윗의 시입니다. 거의 한 십 편, 칠십 편, 예, 칠십 편까지 그 다윗의 시입니다. 어, 그 시편 전체가 이제 백오십 편인데, 어, 거의 뭐 절반, 예, 예, 가까이, 예, 되죠. 어, 다윗의 시의 특징이 뭐냐면, 예, 오늘 일 절도 나오지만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다윗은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윗의 시는 전반적으로 내용이 하나님께 피하는 것, 또 하나님께 환난과 죽음과 고통과 괴로움에서 건져달라는 것, 또 악인들로부터 압제를 당하고 악인들의 그 살해 위협, 협박, 악인들로부터 아주 강포한, 다윗의 시의 특징이 바로 이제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한 내용이 이 다윗의 시의 특징이에요. 예, 그래서 이 시편 전체를 그냥 다윗의 보고 뭐 이렇게도, 예, 다윗의 보물 뭐 이렇게도 칭할 정도로 다윗은 예, 자기가 이제 왕으로 이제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부터 사실 다윗은 고난이 그때부터 시작됐어요. 이제 사울로부터 해가지고 그 주변으로부터 나중에는 그 아들들이, 다윗의 일생을 보면은 엄청나게 이 고난, 고통, 괴로움, 악인의 그 강포함, 협박, 추적, 살해 위협, 뭐 그 다윗이 정말 고난을 많이 받았다는 거는 그 사무엘 상하서 읽어보면 이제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다윗은 예수님을 예표하죠. 그래서 사실 시편의 내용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시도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한 거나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예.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나 막 힘들 때, 또 악인이 막 그를 죽이려고 할 때, 또 악인들이 그를 모함하고 어, 그를 비방하고 막 그럴 때 다윗은 여기 이 말씀처럼 나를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항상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요청하고, 그러니까 다윗의 특징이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엄청난 끔찍한 그 고난과 또 환난과 고통 속에 있었을 때, 그때 다윗에게 있어서 유일한 피난처 누구냐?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매사에 하나님께 피하는 것을 잘해야 돼요. 예, 우리가 인생을 살면 어려움이 많고 참 어, 사방에 벽이 이렇게 가로막힐 때가 있고, 뭐 오도 가도 못할 때 있고, 어떻게 할, 어떻게 해야 될지 상황이 참, 어, 참 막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오늘 다윗의 시처럼 하나님이시여 나를 지키소서 내가 주께 피합니다. 주님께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피한다는, 그러면 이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실천적인 의미가 하나님께 기도한다, 또 하나님을 의지한다, 이제 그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 성도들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래서 항상 역시 우리도 이런 기도를 그대로, 어? 성경의 시편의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할 때 그대로 사용하면 돼요. 예. 그대로 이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면 어, 그것만큼 사실 더 좋은 기도는 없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고생하고 괴롭고 힘들고 어, 사방에 벽이 막히고 뭐 이런저런 많은 원수들이 우리를 막 참, 어, 죽이려고 하고 괴롭히고 막 그럴 때 오늘 이 시편 십육 편 일 절처럼 나를 지키소서 내게, 내가 주께 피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참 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님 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이 다윗이 왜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고, 그 다윗의 위대성은 다른 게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다윗은 진짜 예수님만이 유일한 복이요, 예수님만이 자기와 함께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알았어요. 예수님만이, 주님만이. 여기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뭐, 뭐, 뭐 성경에 이런 말씀을 읽거나 설교 들을 때 뭐 다 그렇다고 생각하죠. 어, 나도, 나도 그렇다, 나도 그렇게 믿고 있다. 그러나 실제로 과연 그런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정말 주님밖에 나에게 복이 없다, 진짜 그렇게 믿는 건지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그렇게 생각, 자기가 그렇게 여긴다고 스스로 착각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매사에 정말 주님밖에는, 주님밖에는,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생각하는 복이 있어요. 여러 복이 있죠.
뭐 건강을 복이라고 여기고 물질을 복이라고 여기고 뭐 잘생기고 잘난 것도 복이라고 여기고 뭐 집안 좋은 것도 복이라고 여기고 뭐 좋은 직장 좋은 학교 들어가는 것도 복이라고 여기고 아마 그럴 거예요. 물론 그것도 뭐 살아가면서 또 복의 한 종류들은 다 돼요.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주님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어, 다윗은 뭐 자기가 왕이요, 자기 밑에 많은 신하들이 있고 왕국이 있고 보물이 많고, 뭐 다윗이 얼마나 참 또 한편으로 가진 게 많죠. 그러나 다윗은 그와 같은 것들이 복이다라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음, 오히려 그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 아예 싹 무시해버리고 주님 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이게 진실한, 진실한 고백이에요. 진실한, 이게 정직한 거예요. 예. 진짜 하나님께서 다윗의, 다윗의 마음을 살펴봤을 때 다윗의 이 고백이 이게 사실이라는 걸 하나님은 분명히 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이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여긴 겁니다. 우리도 매사에 진짜 참 주님만이 나의 복이다. 주님 밖에는 정말 없구나. 주님 외에는 내 인생을 붙잡아주고 나를 생명과 구원으로 영생으로 이끌어줄 분이 주님밖에 없구나. 또 나를 모든 환난과 어려운 때 나를 지켜줄 분도 주님밖에 없구나. 내가 이 세상 떠날 때도, 내가 죽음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도 주님밖에 없구나. 예, 주님밖에 없다. 예, 그 어떤 사람이든 가족이든 뭐 누구든 간에 예, 그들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들이 우리와 모든 일에 함께 할 수는 없습니다. 음. 그러나 주님은, 예수님은 우리와 모든 일에 함께 할 수 있어요. 내가 환난을 겪을 때, 어려움을 겪을 때, 내가 또 심지어 실족할 때, 내가 고난당할 때 정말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인생들이 바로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멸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우리 자신도 정말 주님밖에는 정말 없구나. 아, 내가 이제까지 살아보니까 아, 뭐 아무리 가까운 친구도 친척도 가족도 뭐 누구도 사실은 정말 나와 정말 함께하는 지는 못하는구나. 인간의 한계가 그거거든요. 우리가 그와 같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겨야 돼요. 그걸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주님밖에는 정말 없다 하는 이런 고백을 우리가 실제로 해야 되고, 실제로 이렇게 알고 믿을 때 참 하나님의 그 참 은혜와 돌보심을 더 풍성하게 우리가 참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매일 매일 매 순간 우리는 다윗과 같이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오니, 그러니까 나의 주인이시오니 주님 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습니다. 주님을 이렇게 복으로, 유일한 절대적인 복으로 알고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이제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이제 잠언 십이 장을 볼까요? 잠언 십이 장은 육 절에 보면은 악인의 말은 숨어 있다가 피를 흘리자 하지만 의인의 입은 사람들을 구원한다. 악인의 말과 의인의 입이 서로 대죠. 대조, 대조가 되죠. 악인의 말은 음, 숨어 있다가 피를 흘리자. 이 악인들은 음흉해요, 음흉해. 이 악인들은 몰래 뒤어 숨어가지고, 몰래 뒤어 숨어서 누구를 이번에 죽일까, 누구를 이번에 좀 파괴할까, 누구를 이번에 좀 어, 밀어뜨릴까. 이 악인의 특징이 몰래 뒤에서 숨어가지고. 우리 시대도 그러죠. 우리 시대도 이 악인의 특징이 뭡니까? 에스엔에스 뒤에서 남 온갖 악한 말을 하고 비방하고, 어, 남에 대해서 악한 그 추문, 소문 내고, 어, 예, 이 악인들의 특징이 바로 그거예요. 예, 떳떳하게 얼굴 들이내밀고 정정당당하게 못해요. 그게 악인이에요, 악인. 예, 악인은 그렇게 치사한 방법으로 뒤에서 숨어가지고, 어, 숨어가지고 악한 말로, 어, 악한 행동과 계략으로 모함하고, 어, 이렇게 해서 하여튼 죽이는 거, 남 죽이는 거, 남 파괴하고 파멸시키고 온갖 남을 짓밟고, 이게 악인의 특징이에요. 예. 그러나 의인은 어때요? 의인의 입은 사람들을 구원한다. 의인은 벌써, 어, 사람들을 살리는 거예요. 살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주는다, 살린다는 뜻인데, 의인의 입은, 그 의인은 그 입으로 사람들을 건져내고 구원하고, 어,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선포하시면서 사람들을 구원하셨죠. 복음을 전했죠. 유대 각 지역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소식을 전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의인은 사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우리 자신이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자가 돼야지, 그런 말을 하고 그런 복음을 전하고 그런 선한 말을 하는 게 좋지, 남을 죽이고 숨어 있다가 피를 흘리자, 숨어 있다가 피를 흘리자, 이게 얼마나 야비한 행동 아닙니까? 야비한. 아, 이런 악인들은 그 악인의 그 종말이 어떠냐? 칠 절에 보니까 악인은 쓰러지면 끝나버리나 의인의 집은 든든히 서 있다. 악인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악인은 딱 때가 되면 쓰러질 때가 있어요.
음, 악인은 지금 아무리 번성하고 저들이 악한 계획을 짜고 악한 계획을 실행하고 또 그것이 성공했다고 해도 악인은 딱 어느 시점이 되면 하나님이 쓰러뜨려요. 무너뜨린다 이거예요. 그러고 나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은 절대 잠깐의 그 번성함이 악인의 마지막 모습이 아니에요. 악인은 반드시 끝난다. 하나님이 딱 때가 되면 악인은 무너뜨린다. 이 악인은 이렇게 근본적으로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오직 교만과 악한 의도와 악한 계획과 자기께 스스로 넘어가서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의인의 집은 든든히 서 있다. 의인의 집, 의로운 사람, 누구를 얘기합니까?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고 하나님 말씀을 항상 늘 그 말씀에 따라 인생을 살려고 하고. 그러니까 의인이 그래, 의인. 그러니까 의인의 집은 어때요? 든든히 서 있다. 든든히 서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집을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로운 자, 이렇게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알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 집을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예. 팔 절은 사람은 자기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나 마음이 삐뚤어진 자는 멸시를 받는다. 이 마음이 삐뚤어진 게 바로 악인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졌다는 게 뭐냐? 마음 씀씀이가 잘못된 거예요. 그 마음이 악독하고 비비 꼬여 있고 그 마음이 잔인하고 혹독하고 그 마음에서 막 악한 거짓말도 하고 꾸며내고 어? 그 마음 자체가 아주 여기 말대로 삐뚤어졌다, 이거 삐뚤어졌다, 이거. 그러니까 마음이 비비 꼬여 있는 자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때? 이런 사람들은 멸시를 받아요, 멸시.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자는 잠깐 동안은 뭐 자기가 굉장히 잘난 것처럼 우쭐대고 자랑하고 마치 사람들이 그를 쫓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는 그 삐뚤어진 어? 그 마음 때문에 결국은 어때요? 에, 그는 결국 어? 그로 인해서 사람들로부터 멸시, 조롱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삐뚤어진 걸 항상 우리 성도들이 경계해야 돼요. 경계. 이 마음이 삐뚤어졌다는 것은 상당히 이게 지금 상태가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하고 마음이 삐뚤어진 것하고는 천지 차이죠. 우리 성도들은 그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해야 돼요. 매사에. 근데 그 마음이 아주 사납고 잔인하고 트집 잡고 모욕을 주고 그 마음이 아주 삐뚤어져 갖고 그 마음 씀씀이 자체가 아예 이 참 악한 짐승, 사나운 짐승과 같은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절대 그 사람들은 그 인생에 제대로 서지 못해요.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대로, 여기 사람은 자기 지혜대로, 여기서 말하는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지혜를 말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칭찬을 받는 거예요. 칭찬. 우리가 그러니까 어, 어떤 뭐 항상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면서 말씀에 의한 지혜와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우리를 그러한 하나님의 그 진리, 지혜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존귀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우리 성도들이 어쨌든 그 마음이 절대 삐뚤어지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가 좀 가득한 그러한 참 인생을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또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신앙교육서 제십 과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의 유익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성화의 역사에 관계된 능력은 무엇인가? 그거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다 그러죠. 예. 성령께서는 예, 이제 구원받은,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에게 예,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는 유익을 주죠. 예, 어떤 유익을 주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예, 그에게 예, 하나님의 그 선하심, 또 하나님의 지혜, 능력, 그리스도의 구속의 유익을 성령 하나님께서 예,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에게 역사하시고 또 그와 같은 실천적인 성화의 열매를 또 맺게 하십니다. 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성화라고 하는 거는, 예, 그러면 성화의 그 어떤 영역을 우리가 굳이 말한다면 우리의 마음, 또 지성, 감정, 느낌, 의지, 결정, 이게 사실 다 성화의 영역이에요. 성화예요. 그러니까 이 성화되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얘기했죠. 성화, 계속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화의 열매를 맺는 이 영역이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지성, 감정, 느낌, 의지와 결정, 여기에도 다 성화의 그 이 작용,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우리는 보통 그냥 믿음만 좀 강조하죠, 믿음. 그런데 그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성령의 어떤 성화의 역사가 없는 상태에서 그 믿음은 사실 어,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예. 마귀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귀가 구원받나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마귀를 칭찬합니까? 아니죠. 마귀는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러나 그 마귀의 그 인격, 그의 지성이나 마음이나 느낌이나 의지, 이와 같은 것들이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과연 마귀가 온전하냐, 새롭게 되었느냐? 전혀 안 그랬죠. 전혀. 그러니까 마귀는 마귀일 뿐이에요. 악령은 악령이지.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어, 우리의 믿음, 나의 믿음이 그냥 내가 믿습니다, 난 하나님 믿습니다, 이거로만 생각하지 말고 내 마음 상태, 내 지성, 내가 나쁜 지식을 가지고 이단적 지식 가지고 거짓된 교리 지식 가지고 난 하나님 믿습니다 하는 거 잘못된 거예요. 또 우리의 감정, 내 감정이 자꾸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감정이 되는데 자꾸 감정이 악한 감정, 악한 감정, 분노, 막, 막 속에서 막 그 증오심, 미움, 못마땅해 하는 그 막 그냥 그 겸손하지 못한 교만함, 이 그 감정, 느낌, 우리의 느낌도 참 어려운 문제지만 이 느낌이라는 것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느낌도 주장하실 때 우리의 느낌은 분명히 거룩한 기쁨이나 즐거움이 넘쳐나겠죠. 음. 또 우리의 의지와 결정도 반드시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의 의지와 결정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될 거예요. 자, 이게, 이게 바로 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모든 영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 충만하다는 게 참 이래서 사실 중요하긴 합니다. 네. 근데 이 오순절 은사주의나 신비주의나 극단적 막 이적과 기적을 찾는 이런 부류들은 이런 것을 싹 무시해버리고 그냥 어떤 하나님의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 근데 사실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을 때 그 능력이 근본적인 실체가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그렇게 자꾸 좋아하고 능력 찾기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그 좀 은사주의자들, 초능력 추구하는 그런 이적과 기적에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구할 때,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나타날 때 확실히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잘못된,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초능력, 막 뭐 사, 뭐 예수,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이적과 기적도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거지, 뭐 예수님 무슨 뭐 슈퍼맨처럼, 어, 예수님 무슨 뭐, 뭐 스파이더맨처럼, 뭐 예수님 무슨 뭐 엄청난 막, 어? 이 막 어떤 엄청난 파워맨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행사한다, 그렇게 자꾸 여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한국교회는 여전히 이 하나님의 능력하면 이제 그런 쪽으로만 자꾸 생각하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그 열매를 보면은 사실 안 좋습니다. 굉장히 비성경적이고 이단적이고 극단적 신비주의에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와 같은 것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 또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 또 우리의 그 아까 얘기했지만 지성과 의지, 우리의 마음, 감정, 느낌도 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할 때 거기에 진짜 하나님의 그 참 능력이 충만하다고 할 수 있고, 거기에 당연히 성령의 거룩한 역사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러한 그 참 성령 안에서 우리가 이 거룩하게 산다는 것은 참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우리 일생 전체가 이제 그러한 그 성령의 거룩함 안에서 우리가 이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 성화의 이 교리를 더 바르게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영화, 하나님 나라에서 영화롭게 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절대 완전하지도 않고 백 퍼센트 우리가 순결하거나 순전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이 가까이 갖고 자꾸 시간이 지나면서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확실히 성화의 열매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된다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자꾸 이적과 신비, 뭐 어떤 치유, 뭐 또 천국, 지옥, 뭐 하나님의 음성, 어? 그다음에 막 온갖 그 은사주의에 그 물든 이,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어떤 성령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성화에 대한 것들은 확실히 우리 한국교회는 굉장히 소홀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참 이상한 잘못된 기독교의 형태가 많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알고, 진짜 우리가 이 성령의 충만함의 궁극적인 목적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우리의 전 영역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참 은혜 자리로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